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김태균 선수입니다. 시즌 4할 8푼 6리, 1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낮은 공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자, 2루 갑니다. 자, 주자 1루 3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타자 좌익수
시즌 3할 9푼 4리, 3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2구째 타자 쳤고 좌중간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앞주자 쪽 3루에서 세이프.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타자 포수 양의지.
시즌 4할 2푼 9리, 3개의 홈런, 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 3루입니다.
유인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스트라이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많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카운트가 되어버렸어요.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6번 타자 유격수 김선빈.
만루 위기를 맞는 삼성입니다. 만루에서 김선빈 선수입니다. 시즌 5할 6푼 1개의 홈런, 5 투아웃, 주자는 만루. 2구째 때려냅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홈으로 성공!